와, 저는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 정말 불쌍합니다. 불쌍해. 아니, 앵무새를 위하는 척 저런 걸 다 하면서 그런 거로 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목이 좀 감기가 걸려서 목이 조금 안 좋은데 양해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속지 마세요라는 이제 영상을 알려드리려고, 왜 속지 마라고 하냐면 앵무새 키우는 우리 구독자 입장에서 모르고 애조 생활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속지 않을 수 있도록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또 이런 부분을 또 알려드리면 어떤 분들은 좋지만 어떤 분들은 싫을 수 있죠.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앵무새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 저는 무조건 얘기 드리는 게 1번이에요. 그래서 리프승수라는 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는 뭐 이렇든 저렇든 그냥 잘 알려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애주인분들이 앵무새 생활을 잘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앵무새 시장이 바르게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서 저는 이런 걸 영상을 또 찍어요. 요즘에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영양제, 이제 영양제를 한국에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를 보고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너무 안타깝다. 이제 와, 한국에서 영양제를 만들어서 이제 팔려고 하구나. 이거는 지금 어떤 말이냐면 진짜 이제 아, 너무 우리 애주인 분들한테 장사를 하려고 하구나. 자, 우리가 진짜 똑똑한 눈이 이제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애주인들은. 아, 우리 한국에서 앵무새 지금 진료도 진짜 제대로 볼까 말까 하고 있는데 영양제, 앵무새를 미친 듯이 연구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앵무새 연구인도 없고 앵무새 영양제를 어떻게 개발을 하면, 이런 부분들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경우죠. 그리고 천연 영양제라고 포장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 천연 영양제라고 하면 말 그대로 그냥 한 가지의 제품을 갈은 거예요. 한 가지의 뭐 과일이면 과일이면 갈은 거고 채소면 채소를 갈은 거잖아요. 이 그냥 갈은 거를 몇만 원 받고 천연 제품이라고 하면서 그냥 막 뿌려 드세요. 내 거는 좋고 다른 거는 안 좋습니다. 이러면서 한다는 건 정말 좀 와, 그러면서 새 위하는 척은 다 하는 거를 하면서 이걸 판다? 저는 진짜 이런 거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이런 업체의 심리는 이런 거죠. 아, 앵무새 영양제. 아, 우리 한국의 앵무새 영양제가 잘 나가네. 아, 이거 내가 팔아먹어볼까? 앵무새 영양제도 모르면서 어떻게 만들지? 아, 이게 진짜 원가는 얼마 안 하니까 이거를 갈아가지고, 아, 이걸 천년이라고 하면서 팔아먹어야겠다. 그러면 이제 내가 내 거 팔아야 되니까, 아, 지금 한국에 잘 나가는 거 어떻게 까내리지 생각하고 또, 아, 내 거는 천년이라고 하면서 엄청 홍보해서 마케팅해서 해야겠다. 왜냐, 내는 앵무새 위하는 척 많이 해놨으니까, 내 앵무새 위하는 척 정말 많이 해놨으니까 이제 천년을 가져왔습니다. 속으로는 몇 킬로에 10,000원 주고 산 거를 몇십 그램 밖에 안 주면서, 아, 이렇게 팔아먹어야겠다. 이러면서, 아, 난 천년이라고 해서 마케팅 잘해야지. 이렇게 팔아먹는 거죠. 와, 저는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 정말 불쌍합니다. 불쌍해. 아니, 앵무새를 위하는 척 저런 걸 다 하면서 그런 거로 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천년이면 그냥 차라리 그거에 대한 이제 제품을 먹으면 되지, 그걸 갈아갖고 그걸 몇만 원씩 받으면서 천년 영양제예요 하면서 내 거는 좋아요 하면서 이걸 먹이세요 이렇게 한다는 거는 새를 너무 사랑하는 척인 거죠. 결국에는 보면 이런 걸 가져다 와서 갖다 판다는 거는, 와, 그래서 한국의 진짜 앵무새 시장이 그래도 커지고 있구나. 커지니까 요런 분들이 앵무새를 막 사랑한다는 게 보이지만 결국엔 이렇게 나오면 굳이 이거는 진짜 사랑한 척이지 사랑한 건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자기가 신뢰하지도 않는 건데 그걸 그냥 영양제를 만들어서 판다는 거는 좀 신뢰가 안 된다. 이 부분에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영양제 하면 넥톤을 항상 추천드립니다. 왜 넥톤을 추천드리는 거냐면 저는 자신 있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할 수 있는 것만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 내 혼자만 써보고 괜찮아서는 절대 안 돼요. 왜? 내 혼자에 대한 걸로 연구 타겟층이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앵이들이 내 혼자 내가 사용해 본 걸로 연구 대상이 되면 안 된다 이거, 연구 대상이. 그래서 넥톤은 왜 자신 있게 얘기했냐면 영양제로서 90개국 전 세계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0개국에 수출한다는 건 정말 나라의 90개국, 한국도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닌데 이렇게 발전해서 키우고 있지만 그 90개국의 나라의 앵무새 영양제를 수출한다는 거는 정말로 수많은 데이터랑 수많은 연구를 해서 집중을 하고 앵무새를 위해서 만들어진 영양제고, 문제가 되더라도 전 세계 90개국에서 문제가 돼서 수많은 피드백을 받고 수많은 빠른 조치와 이런 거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고작 한국에 내가 그냥 만든다? 그래갖고 우리 앵무새 애주인 분들한테 판다? 그것도 영양제를. 아, 진짜 이거는 너무 장사꾼이지 않냐. 진짜 이치에 맞게끔 왜 좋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인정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이것만 파고 있고 이런 부분에 안정성을 가진 거가 있는데 그 안정성 있는 그런 영양제를 보면서 잘 나가니까 내가 한국에서 만들어야겠다. 이래갖고 내가 돈 먹어야지. 진짜 그렇게 불쌍하게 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앵무새를 가지고 굳이 이렇게 불쌍하게 돈 벌려고 하는 거는 나는 좀 불쌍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앵무새를 사랑한다면 내가 그만큼의 능력이 되지 않는데 우리 앵무새가 연구 대상이 아니잖아요. 굳이 왜 연구를 계속 지금 해야 됩니까? 옛날부터 연구가 되고 전 세계에서 계속 인정받고 있고 모든 가지 각 나라에서 피드백을 계속 받아가면서 보완이 되고 있는 걸 신뢰할 수 있는 거를, 특히나 영양제 같은 거는 그런 거를 먹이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대신해서 내가 돈을 벌려고 새는 위하는 척 하면 돈을 벌려고 천년이란 걸 포장하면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좀, 와, 진짜 이런 이제 앵무새 키우는 사람으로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앵무새 키우는 업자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는 좀 너무 실망스럽고 좀 불쌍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왜 브랜드 같은 거를 좀 추천을 하냐면, 브랜드도 좀 저는 나라를, 전체 나라를 봐요. 보는 이유가 뭐냐면 알곡도 똑같아 보여요. 알곡도 똑같아 보여요. 우리가 횟집을 가면 물고기가 있잖아요. 물고기가 야가 살이 빠졌는지, 야가 이 수족관에 10일이 있었는지 20일이 있었는지 한 달 있었는지 1년 동안 회로 판매가 안 되고 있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신선한지 안 신선한지는 똑같다 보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횟집은 어디 갑니까? 회전이 잘 되는 데 가잖아요. 왜? 그 물고기가 장사가 잘 되면 그 물고기가 또 잡혀고 또 나가고 또 잡혀고 또 나가지 않을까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사료 부분으로 곡물도 회전율이 높은 회사, 또 전 세계 수출 막 90개국 뭐 60개국 수출하는 회사, 그러니까 피드백도 많이 되고 그에 재배된 신선한 알곡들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 계속 수출하고 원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도 횟집을 가면 장사 안 다는 횟집을 가면 되지 왜 안 갈까요? 신선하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똑똑하게 보라고 제가 또 비타폴마, 카메오라든지 이런 걸 브랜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브랜드 알곡들을 이제 믿는다는 거죠. 왜냐, 그 알곡들은 그에 재배된 거를 쓸 수밖에 없어. 왜냐, 전 세계에 수출해서 회전을 해야 되니까. 수출해서 회전해야 돼요. 그리고 그에 된 걸로 제품을 딱 만들어지면서 유통기한이 딱 찍혀져서 한국에 딱 와요. 이게 진짜 신선해서 제가 이렇게 마음으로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알려드린 거예요. 한국에서 지금 사료를 만드는 업체들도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한국 거 아니에요. 뭐냐면 모든 개별 알곡들은 외국에서 다 수입 들어옵니다. 적기장, 백기장, 흑기장, 홍화씨, 해바라기씨 모든 하나라도 한국 거 없어요. 다 한국 거로 쓰지 않습니다. 그 한국 거로 쓰지 않는 이유는 너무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개별로 된 알곡들을 수입해서 들어옵니다. 근데 그 개별로 된 알곡들이 좋을까요, 과연? 신선하고 좋은 퀄리티 있는 거는 비싸서 또 안 들어오겠죠. 제일 퀄리티 싼 그냥 묵은 알곡들, 저렴한 알곡들로 외국에서 수입 들어오겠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개별로 된 알곡들을 추천하지 않고, 그리고 한국에서 개별 알곡들을 섞어서 만들어요. 보통 이제 매장에 보시면 내만 파는, 이 매장만 파는 사료들이 있어요. 그 사료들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요? 그거는 내가 업체면 내가 이제 마진을 많이 먹기 위해서 내 매장에서 파는 사료를 만들어요. 내가 그래야지만 내만의 가격을 정하고 내가 마진을 많이 하고. 왜냐? 포대를 큰 거를 뜯어서 요거 섞고 저거 섞고 이거 섞고. 근데 그 알곡들은 해외에서 들어왔는데 한국에서 내가 만들었다고 유통기한 길다고 신선하대. 그거는 잘못된 인식이죠. 모든 알곡들은 수입해서 들어와요. 근데 이 개별로 수입돼서 된 알곡들이 언제까지 한국에 있었던 건지도 몰라요. 이거 씻었다, 볶았다 이런 이유로 안 보여요. 씻고 볶았. 그러니까 씻고 볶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걸로 포장을 하면서 이 알곡은 좋습니다 하면서 자기 매장만 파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만 추천하죠. 왜? 마진이 제일 많이 남으니까. 근데 그 알곡들은 진짜 실제로 보면 신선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제품으로 만들어지면 그게 이제 신선하다고 그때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나는 너무 이런 것도 속상하죠. 개별로 된 알곡들은 우리 한국에서는 신선한 게 없어요, 잘. 그래서 개별로 된 알곡들은 저는 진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진짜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우리가 장 보다가 대형 마트들 가가지고 이제 동물 코너 있잖아요. 마트에서 앵무새 사료를 파는데 요 앵무새 사료를 살 때 보통 인터넷에 검색하잖아요. 인터넷 검색할 때 가격이 당연히 인터넷보다 비싸면 당연히 마트에서 안 사야겠죠. 대부분의 앵무새 이 사료를 검색하다 보니까 마트는 인터넷에 파는 거는 팔기 싫겠죠. 왜냐? 그러면 내 마진이 적으니까. 그래서 인터넷에 없는 걸 팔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트에서 자기만의 제품을 놔둬요. 그러니까 아무리 인터넷에 검색해도 여러 군데 파는 곳이 아니고 뭐 한 군데 팔거나 두 군데 팔거나 대중적인 게 아니에요. 대중적이지 않다는 거는 마진을 다 많이 먹을 수도 있겠죠. 마진을 많이 먹기 위해서 그거를 바꿔서 팔 수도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해야죠. 왜냐면 인터넷에 비교를 하면 이걸 안 살까 봐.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무조건 사료 브랜드가 있으면 그 브랜드가 인터넷 매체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판매되는 제품을 구매하셔야지 믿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만 판다던가 인터넷도 잘 안 나온다던가 그런 것들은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 피드백이 그 한쪽밖에 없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횟집을 얘기했듯이 이 횟집에 있는 물고기가 한 달이 됐는지 두 달이 됐는지 1년이 됐는지 이 물고기가 안 팔렸는지 모른다 이거예요. 우리는 신선하고 좋은 거를 우리 앵이한테 주려면 대중적으로 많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많이 지금 대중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거를 특히 많은 업체, 그리고 신뢰가는 업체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거를 이제 구매하시는 게 마트에서도 찝을 때 인터넷에 웬만하면 많이 없다 그러면 구매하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전 세계에서 수출하고 있는 알곡들이 각 나라에도 얼마나 많은 피드백을 하겠어요. 맞잖아요. 근데 내 혼자 판매하는 사람은 고작 피드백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생각 한번 해보세요. 한국에서 내가 고작 내만 판다? 무슨 피드백이 되고 무슨 발전이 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런 생각으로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우리 애주인분들도 똑똑하게 판단하고 어떤 알곡이 신선하겠네 이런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에 지금 한국의 앵무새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이런 상술로 만들어진 또 업체들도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지금 내 이거 영상 보면 어떻겠습니까? 내를 완전히 싶지 않겠습니까 지금? 근데 저는 중요한 거는 그 업체가 그러면 바르게 하면 되잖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앵무새 키우는 사람 없으면 우리는 그런 사람도 없어요. 우리 앵무새를 진짜 생각한다면 확실히 검증된 것들, 진짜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것들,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가지고 먹이자. 저도 저만 써갖고 좋다고 해서 제가 유튜브 보면서 이 카메라 앞에서 아 이게 무조건 좋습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나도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전 세계 나라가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특히 영양제 같은 거는 정말 위험하잖아요. 이런 건 전문성이 진짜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한국에서 만들었다? 천년이라고 포장하면서 천년 그냥 왜 갈아서 먹여요? 그냥 먹으면 되지. 알겠죠? 제가 막 이렇게 좀 진지하면서 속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또 욕먹을 수 있는 얘기잖아요. 저는 애주인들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를 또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그만큼 나를 좋아해주고 방어를 해줘야지 다음번에 저도 또 요렇게 용기 내서 할 수 있어요. 항상 용기 내서 누군가는 얘기해주고 누군가는 알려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키우시는 구독자분들과 애주인분들이 정말 행복한 애주 생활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제가 앵무새 키우는 사람들 부분에서 힘들어하고 좀 도울 수 있는 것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저는 이 시장에 항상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